자, 주식회사 abcFX입니다. 자, 당사의 특허받은 제품들 아시죠? 자, 요 제품들이 지금 현재 전국에 약 한 60여 대가 설치가 돼가지고 한 60, 한 몇 대 될 겁니다. 설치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날씨와 상관없고 온도와 상관없고 뭐 여러 가지 상관이 없고 비를 맞아도 되고 영하 10도 20도 내려가도 상관이 없습니다. 특별히 여러분, 대형 카페나 뭐 지자체, 테마파크, 공원, 호텔, 리조트에서 자, 독립적으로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? 기둥을 독자적으로 세울 수 있는 요런 장치가 저희 회사 특허입니다. 그리고 얼지 말라고 요 스테인리스 스틸로 되어 있는 저기 용액 탱크에 히터를 부착하는 것도 특허입니다. 그리고 안에 뭐 눈 굵기 조절하는 방식, 여러 가지 방식들이 다 특허인데, 여러분 최고의 제품과 함께 여러분의 사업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분사거리는 약 한 7, 8m 됩니다. 감사합니다.